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롯알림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의 주제는 바로 가수 설운도님이 뽕숭아학당에서 장민호님을 지목한 데 있어 팬분들이 분노한 이유와 장민호님의 과거 행동이 재조명되는 이유입니다. 지난 이월 십칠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편에서는 장민호님과 영탁님 그리고 임영웅님이 트롯반 추천서를 받기 위해 설운도님을 찾아가는 모습이 방송됐습니다. 설운도님은 뽕숭아학당의 폐교 위기라는 이날 방송 주제에 맞게 여태 어떻게 해왔는지 보고 싶다는 말을 하셨는데요. 그러면서 장민호님과 영탁님, 임영웅님은 설운도님의 삼바의 여인을 부르며 퍼포먼스를 선보였습니다. 설운도님은 영탁님과 임영웅님에게는 춤과 리액션이 좋다고 칭찬한 데에 비해 장민호님에게는 춤도 두 사람에 비해 너무 차이난다고 말하며 춤이 좀 루즈하다며 장민호님만 다시 시키기도 했죠. 이 모습에 방송 이후 장민호님 팬분들은 설운도님의 행동에 화가 났다면서 트롯 동생들 있는 곳에서 꼭 그렇게 했어야 했는지 의문스럽다며 속상하다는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사실 장민호님 팬분들은 속상하실 수밖에 없는 게 장민호님이 과거 설운도님에게 한 행동 때문인 이유도 있습니다. 장민호님은 예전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설운도님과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닮고 싶은 선배님이라는 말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또한 예전 장민호님은 설운도님의 개인 방송에도 출연해 설운도님에 관해 좋은 얘기들만 하시기도 했죠. 작년 이 모습을 기억하시는 장민호님 팬분들이시라면 이번 뽕숭아학당에서 설운도님이 장민호님 향한 지적이 정말 불쾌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설운도님이 예능인 뽕숭아학당에 맞게 재미를 주기 위해 예능적으로 최선을 다한 거라고 생각하고 싶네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